이번에 갑자기 떨어졌죠. 갑자기 떨어진 가장 결정적인 이유를 하나만 딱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블랙록 ETF라고 그러죠. 29일 저 시점에서 순유입량이, 투자하는 유입량이 어느 하루에 제로가 돼버렸어요. 그 순유출량이 열흘 사이에 5천억, 우리 한국 돈으로 5천억 정도 빼가 버렸습니다. 야, 이거 뭐냐? 사람들이 다 놀랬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복합적인 악재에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제일 걱정이 이 장기 투자자들입니다. 자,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은 두 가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안녕하세요. 코인요다 김영입니다. 지난 1994년도 우리 김영편입학원에서 강의를 하다가 워낙 그때 사업적으로 바빠서 강의를 이제 그만두게 됐었는데 벌써 30년이 지났네요. 30년 만에 강의 스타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오늘 참 기분이 묘합니다. 그러면 지난 일주일 정말 암호화폐가 또 사단을 일으켰죠. 한참 잘 올라갈 듯 하다가 지금 이제 폭락의 조짐도 있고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갈팡질팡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난 일주일의 가격 등락폭부터 보도록 하죠. 일단 화면이 좀 복잡해 보여도 이것은 전체를 보는 개념적인 거니까 구체적으로 안 보셔도 되는 화면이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난 9일 전에 가격이, 최대 가격이 67,200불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엊그제 최하 가격이 56,537불이니까 산수로 해도 10,000불 이상의 차이가 났네요. 예? 이 구간이 상승세도 아니고 그렇다고 본격적인 하락세도 아니고 이것을 대조정 구간이라고 합니다. 예, 호재나 악재 같은 이슈는 사실 그걸 사전에 알고 여러분들이 거래에 반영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선 그 점은 이해하시고, 그렇지만 지나간 것은 어떤 이유로 그렇게 됐을까 하는 정도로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닥쳐있는 우리의 이슈는, 암호화폐 이슈는 이번에 갑자기 떨어졌죠. 갑자기 떨어진 가장 결정적인 이유를 하나만 딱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블랙록 ETF라고 그러죠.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를 했는데 저 29일 저 시점에서 순유입량이, 투자하는 유입량이 어느 하루에 제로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투자하다가 딱 끊겼어요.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돈을 빼가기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 순유출량이 열흘 사이에 5천억, 우리 한국 돈으로 5천억 정도 빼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뭐냐? 사람들이 다 놀랬죠. 이제 올라가긴 틀렸구나, 당장은. 이렇게 해서 제일 큰 하락 요인이 제공됐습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 반감기란 말 들어보셨죠? 지난 4월에 반감기가 되면 비트코인 총 2200만 개를 갖다가 생산하는데 지금 1900만 개가 이미 생산됐습니다. 생산이란 말 쓰지도 않고 채굴됐다고 그러는데 200만 개 정도 남았는데 이 반감기가 되면 채굴하는 동력이 엄청나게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채굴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비싸질 거 아니겠어요? 이제 생산량이 없어지니까. 그런데 예상외로 크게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거기서 실망감이 반영됐는 데다가 이런 호재가 끝나고 나면 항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호재가 끝나면 위험기간이 온다. 그래서 위험기간에 또 진입했습니다. 거기다가 설상가상으로 일본 해킹당해서 지금은 하지 않는 마운트콕스라 그러죠. 이제 비트코인이 가격이 오르니까 고객들 앞에 반환해줄 돈이 생긴 거예요. 이 반환해줄 돈을 향후 6개월 내로 14조 원어치, 우리 돈으로 계산해 봤어요. 14조 원어치를 환불하겠다고 전에부터 말해온 걸 아예 이제 노골적으로 공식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제 14조 원어치 풀리는구나. 그러면 시장에 비트코인이 많이 갑자기 풀리겠네. 이래서 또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항시 미국과 관련돼 있는데 우리가 이번에 그동안 코로나다 뭐다 해가지고 미국이 금리 인상을 쭉 해왔죠. 그런데 인플레를 유발하고 이래서 언젠가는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그때가 지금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채권 금리가 인상되고 오히려 금리 인하에 대한 말은 없고 금리 인상할 조짐마저 보이니까 여기에서도 좀 충격이 왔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 네 가지 복합적인 요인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하락세 일보 직전까지 지금 왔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홍콩 ETF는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어요. 기대 오히려 거기까지는 다섯 번째쯤 해당되겠네요. 기대 심리가 실망감으로 갔다. 네? 그래서 홍콩 ETF도 결국 시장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호재가 악재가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복합적인 악재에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제일 걱정이 이 장기 투자자들입니다. 전에도 얘기했듯이 암호화폐란 것은 롤러코스터처럼 돌아가면서 끝없이 상승하긴 하지만 추락할 때 무섭죠. 다 겪어본 사람 그때 다 팔고 그럽니다. 지금 갖고 있던 사람들은 다 논한 거죠. 따지고 보면.
그런데 막상 닥치고 나면 다 팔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팔면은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팔아놓고는 사는 타임을 갖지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은 두 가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모르쇠로 일관하는 거예요. 에? 앞으로 뭐 1, 2년, 3, 4, 10년 내다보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장기 투자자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위험은 좀 피하고 가겠다 그러면은 조금 배우셔야 됩니다. 배우고 그것을 실행해야 되는데 트레이더처럼 본격적으로 할 수는 없죠. 한 포인트만 배우면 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올라갈 때는 배울 필요가 없어요. 가만히 놔두면 올라가는데 왜 배웁니까? 내려갈 때 문제입니다. 내려갈 때 본격적인 하락세냐? 여기서 하락세라고 내려가 있잖아요. 이 선에서 이게 하락세가 된다고 내가 써놨는데 이 하락세부터 어떻게 대응할 거냐? 대응을 안 하고 가만히 놔두든가, 대응하려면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할 거냐? 저는 장기 투자자도 이때만은 대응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가뜩이나 장기 투자자는 이 거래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지금 설명한다고 알아듣겠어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아, 가만히 놔두든가 요 하락세에서 어떻게 하는 방법만 배우면 된다. 그 정도만 알면 됩니다. 지금 가르쳐줘도 모르세요, 여러분들. 곧 왕초보자를 위한 선물거래 중장기 거래 방법을 가르칠 거거든요. 거기에 포함관계에 있기 때문에 더 관심 있는 사람은 중장기 거래 기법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완전히 상승세도 아니고 완전히 하락세도 아닌 이 공간, 지금 이제 여기서는 거의 뭐 10,000불 정도 차이 나는 이 공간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은 조정을 합니다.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왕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보합세만 다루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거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중장기 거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중고급자가 되면은 6가지 보합세의 거래 방법을 다 사용을 하거든요. 물론 잠을 자거나 이렇게 외출할 때는 부재중 거래라는 방법을 따로 씁니다. 그렇지 않고 화면 앞에 있을 때는 6가지 거래 방법을 써요. 그렇게 되면 단타가 될 때도 있고 초단타가 될 때도 있고 바빠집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이 두 가지 방법만 우선 익혀야 되고, 그리고 중고급자 고수들이라 해도 외출할 때라든가 이럴 때는 이 방법을 그대로 다 씁니다. 이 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